저희가 성경 여러 인물들을 만나게 돼요. 설교 말씀도 많이 또 들으셨을 것이고 또 성경을 읽다 보면 아, 참 이분들처럼 살고 싶다라는 소망을 품게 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 가운데에서 특별히 사도 베드로를 참 좋아해요. 왜냐하면 베드로는 참 훌륭한 분이거든요. 귀한 신앙인이고 또 여러 가지 면에서 저희들이 배울 것들이 많은 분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예수님의 부르심에 따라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던 귀한 제자이기도 하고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자도 고쳤고요. 또 예수님을 따라서 그 충성스러운 제자로 하루하루의 삶을 특별히 공생 기간 동안 살았던 분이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만 되면 참 이렇게 또 인간미가 없을 텐데 또 그와 함께 예수님은 참 이 베드로는 허술한 분이기도 했고요. 또 실수도 참 많은 분이기도 했습니다. 어떤 때는 이렇게 나서기도 하고 또 그래서 어떤 때는 책망을 받기도 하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인간적이어서 예수님의 말씀 앞에 그래도 애쓰고 충성했던 분이기도 하죠. 근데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 사건은 아마도 베드로의 인생에서 실은 가장 후회되고 어쩌면 지우고 싶었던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늘 본문 말씀을 저희가 읽었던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유, 베드로 사도에게 오늘 본문 말씀 이 사건이 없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유, 그래도 이전까지는 그래도 예수님의 제자다웠고 그래도 참 훌륭하게 살았는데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이 사건만 없었다라고 한다면 그래도 베드로 참 괜찮게 살았을 텐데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는 그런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 본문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을 때 여러분, 누가 가장 상처를 받았을까요? 누가 가장 이 말씀을 들으면서 가장 마음이 어렵고 힘들었겠습니까? 어쩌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이 말이 떨어지자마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큰 상처를 받았을 거예요. 어쩌면 베드로를 알았던 혹은 베드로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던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면 베드로의 얼굴을 깜짝 놀라서 쳐다보지 않았겠습니까? 아니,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가 있나? 어떻게 예수님을 세 번이나 저렇게 부인할 수가 있나? 아니, 베드로 통해서 나 예수님 믿게 됐는데, 베드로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됐는데, 아니 근데 베드로가 어떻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할 수 있나라는 생각을 아마 할 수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어쩌면 예수님을 부인하는 세 번의 이 말을 들었던 어쩌면 예수님을 신문했던, 예수님을 향해 이 베드로를 향해서 너 진짜 예수님 몰라? 라고 했던 그 사람들도 여러분 나중에 이 말씀을 나중에 보게 되었을 때, 그리고 정말로 베드로가 그 베드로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 사람들이 혹시 믿음의 문턱에서 혹은 기웃거리게 되었을 때, 여러분 그것도 상처이지 않았을까요? 아니, 그 사람 알고 보니 예수님의 수제자라던데, 예수님 3년이나 쫓아다녔던 그 사람이라던데, 그냥 대충 따라다닌 사람이 아니라 전부 다 버리고 예수님 따랐던 그 사람이라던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 여러분 이걸 알게 되었을 때 아마 그 사람들, 특별히 베드로를 신문했던 그 사람들에게도요 큰 상처였을 거예요. 예수님 따른다라는 게 이 정도밖에 되지 않나. 분명히 상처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어쩌면 천사들에게도 큰 상처가 되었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예수님에게 그런 말씀 하지 않겠습니까? 아니 그거 보시라고. 네, 베드로 그 사람 미덥지 못한 사람이라고 예수님 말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 쫓아다닌다고 다 버리고 쫓아다닌다고 말은 했지만 실제로는 그런 사람 못 된다라고 예수님 계속해서 누차 말씀드렸는데 보시라고. 결국 예수님 세 번이나 부인하지 않았냐고. 여러분 그런데요, 오늘 본 말씀을 다시 생각을 해보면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바로 이 장면에서 가장 큰 상처를 받은 사람은 누구이겠습니까? 예, 베드로예요, 실은. 여러분 예수님을 부인하는 세 번의 말이 입에서 딱 떨어지자마자 아마도 가장 상처를 받은 사람은 여러분 다른 사람이 아니라 베드로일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게 뭐라고 할 수가 없거든요. 만약에 내 옆에 있는 어느 집사님이, 권사님이 나에 대해서 아, 그 목사님, 그 장로님, 집사님 실제로 이런 분이라고 이야기하면, 밖에서 이야기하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이야기라도 할 수 있어요. 아이, 그분이 나를 잘 몰라서 그렇다고. 실은 내가 그런 의도가 아니었다고. 그렇게 말한 게 아니라고. 여러분 그런데요, 예수님을 부인하는 베드로의 그 모습을 생각해 보면 그 말들이, 세 번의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 말들이 입에서 떨어지자마자 여러분 그 말들이 가장 큰 상처로 마음에 남는 사람은 나예요. 베드로예요. 여러분 왜냐하면 이건 뭐라고 할 수가, 부인할 수가 없잖아요. 내가 그런 건데. 혹시 누군가가 오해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제일 잘 아는데, 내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말을 했는지를 내가 제일 잘 알고 있으니까요. 실은 가장 실망하고 또 가장 큰 상처를 받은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베드로 자신입니다.
우리 신앙생활 할 때 정말 그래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상처받으신 적들 아마 다 있으실 거예요. 그냥 오가는 길 중에 예를 들면 열심히 식사 봉사해가지고 음식을 잘 준비했는데 하필 그날 그 메뉴를 안 좋아하시는 분이 하필 또 그때 말을 또 하실 수 있잖아요. 아유, 이게 뭐냐고. 근데 그 말을 들으면 큰 상처가 돼요. 그냥 지나가다가 누군가가 하는 그 말이 상처가 돼요. 여러분, 그런데 혹시 또 친한 분이 아유, 옆에 누구 없을 줄 알고 말하는 것도 상처가 되겠죠. 여러분, 근데 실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앙생활 할 때 가장 큰 상처는, 가장 진한 상처는 바로 내가 나에게 주는 상처입니다. 베드로가 이 말씀을 보면 아시는 것처럼 베드로는 자기 입술을 통해서 내어놓았던 그 말 때문에 너무도 큰 상처를 받고, 그리고 실은 이것 때문에 베드로는 아마도 너무도 실망해서 잠적하게 됐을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첫 번째 부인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본문 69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아멘. 여러분 69절 말씀을 보니까 베드로가 지금 어디에 있죠? 바깥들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안뜰에 계시거든요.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멀찍이 따라가다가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바깥들에 앉아 있어요. 근데 한 여종이 와서 베드로에게 너 저 예수와 함께 있었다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때 베드로의 부인하는 소리는 아마도 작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향해서, 베드로를 향해서 이 말을 건네는 이 여종의 목소리가 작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이 새벽녘이고 또 그리고 모닥불 앞이었거든요. 모닥불 앞이니까 이 여종도 불이 왔다 갔다 하는 가운데에서 베드로의 얼굴을 보면서 마음의 확신이 없었을 겁니다. 대낮이었으면 뭐라고 힘있게 이야기할 수도 있었을 텐데 새벽이고 모닥불 앞이니까 잘 보이지 않았어요. 어쩌면 긴가민가 하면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물었을 거예요. 너 혹시 저기 잡혀있는 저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던 사람 아닌가 물어봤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때 베드로는 조용히 아니라고 잘못 보셨다고 이렇게 이야기했겠죠. 근데 여러분, 그 다음에 베드로가 또다시 나아가는 곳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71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아멘. 여러분, 베드로가 앞문까지 나아갑니다.
바깥들에 있다가 그 안뜰에 있는 그 사이에 있는 문까지 베드로가 예수님을 잠깐이라도 보기 위해서 나아가게 돼요. 근데 그때 다른 요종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너 예수와 함께 있는 거 내가 봤어. 너 그 사람 맞지? 함께 있던 예수님의 제자 맞지? 라고 물어봐요. 그때 여러분 이어지는 72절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아니라고 맹세하면서 나 저 사람 모른다라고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여러분 근데 그 다음에 이렇게 이어져요. 우리 오늘 본문 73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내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아멘. 여러분 여기 말씀의 시작에 조금 후에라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 조금 후에가 누가복음 22장 59절 말씀을 보면 1시간쯤 후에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가 뭐냐면 이런 의미예요. 여러분 이 베드로를 1시간 동안 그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를 모닥불 가운데서 유심히 보고 있었다라는 뜻이에요. 그 사람들 모두가 1시간 동안 베드로를 유심히 보면서 아닌데 저 사람 분명히 예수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은데라고 곰곰이 모두가 수근수근 하면서 생각하면서 이야기를 서로 나누고 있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다가 이 사람들이 확신 가운데 베드로에게 이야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 지금 안에 있는 잡혀있는 그 예수 따르던 사람 맞아. 너 지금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그 말투 자체가 이미 갈릴리 사투리잖아. 너 갈릴리 사람이 맞고 저 예수를 따르는 바로 그 사람이 맞아라고 모두가 확신 가운데 큰 소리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거기 있던 모든 사람들이 확신 가운데 서로 이야기를 베드로에게 하기 시작해요. 너 저 사람, 저 예수 따르던 사람이 맞아라고 큰 소리로 이야기하니까 여러분 여기에 대응하려면 베드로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큰 소리로 대답해야 돼요. 모두가 확신 가운데 이야기하니까 베드로도 아님을 증명하기 위해서 큰 소리로 나 아니라고 이렇게 베드로가 이야기했겠죠. 여러분 그래서 이어지는 우리 74절 말씀을 우리 같이 볼까요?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아멘. 여러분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합니다. 여러분 누굴 저주했을까요? 여러분 이건 예수님을 저주했다는 뜻이 아니고요. 자기를 저주한다는 뜻이에요. 우리말로 하면 만약에 내 말이 틀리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라는 뜻이에요. 베드로가 목소리에 힘을 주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나 저 사람 진짜 몰라. 만약에 내가 저 사람을 조금이라도 알면 내 손에 장을 지져. 나 하늘에 천벌 받을 거야 하면서 베드로가 큰 목소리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분명히요, 베드로가 마지막에 부인했던 이 말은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들을 가득 울렸을 겁니다. 분명히 가득 울렸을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 마지막 세 번째 말은 예수님의 귀에 들렸겠죠. 첫 번째, 두 번째 부인하는 것 예수님 알고 계셨지만 여러분, 그것과 예수님의 귀에 직접적으로 들린 것은 다르거든요. 근데 세 번째 이 부인은 예수님의 귀에 틀림없이 들렸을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어지는 반응이 이렇게 돼요. 누가복음 22장 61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아멘. 여러분, 이 장면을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가 자기를 둘러싼 사람들이 자기한테 이야기하는 게 너무 겁이 나서 혹시나 들킬까 봐 목소리의 힘을 가득 주고 그 온 뜰이 울리도록 나 절대 예수 모른다고 아니라고 이야기했던 그 소리가 터지게 되었을 때, 그 소리가 예수님 귀에 들리게 되었을 때 저기 안뜰에 있던 예수님과 베드로의 눈이 마주치게 돼요. 여러분, 그때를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보시면서 한마디도 안 하셨거든요. 근데 베드로의 눈이 예수님의 눈과 마주쳐요. 조금 전에는 나를 둘러싼 모든 사람들의 그 말이 무서웠는데 이제는 베드로가 예수님과 눈이 마주치게 되었을 때 다른 건 아무것도 들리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아요. 예수님과 마주친 그 눈동자가 베드로에게 너무 많은 것을 말씀하고 있었거든요. 여러분, 그때 예수님께서 눈동자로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야, 내가 그렇게 너한테 말할 때는 듣지도 않더니 절대 그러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하더니 너 이렇게 될 줄 알았다. 너 이제 어떻게 살려고 그러냐? 너 내 앞에서 이제 면목 없어서 어떻게 살려고 하냐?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눈동자가 베드로에게 무엇을 말씀했을까요? 베드로야, 너 사람들 때문에 두려움에 휩싸여서 이렇게 했구나. 너의 그 말이 나의 귀에 들렸을 때 그래, 너의 마음도 찢어지게 아팠을 것이고 나의 마음도 그렇게 아프다. 그런데 괜찮다. 다시 시작해라. 지금 이 순간이 너의 삶의 거울이 될 것이다. 너는 이 새벽 나를 부인했지만 나는 너를 평생 모른다 하지 않겠다.
걱정하지 마라. 너는 두려움에 휩싸여서 나를 부인했지만 나는 어떤 순간에도 너를 붙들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렇게 눈동자로 말씀하시지 않았겠습니까? 이런 베드로는 두려움에 휩싸여서 예수님을 부인해요. 믿음의 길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은 베드로를 그대로 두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처음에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베드로에게 이 순간이 큰 상처가 되었을 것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아마도 베드로 마음을 이렇게 가만히 살펴볼 수 있으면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 세상 그 무엇으로도 메울 수 없는 큰 상처가, 이런 큰 상처가 세 번 이렇게 새겨져 있을 거예요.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어떤 말로도 위로가 되지 않는, 채울 수 없는 그런 상처이겠죠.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상처를 상처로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21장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찾아가시죠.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들이 갈릴리로 돌아가서 고기 잡고 있을 때, 여러분 그 장면 아시죠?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때와 똑같이 모닥불을 피워놓고 제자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밤이 맞도록 한 마리의 고기도 잡지 못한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부르시죠. 얘들아, 너희가 고기를 좀 잡았느냐? 이렇게 부르세요. 그때 요한복음 21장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사랑하시던 제자, 곧 요한이죠. 요한이 이렇게 소리칩니다. 예수님이다. 예수님이다. 저기 예수님께서 계시다. 소리를 칩니다. 근데 여러분, 그때 요한복음 21장 8절 말씀을 보면 그 거리가 얼마 안 돼요. 그걸 굳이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베드로가 그 거리가 얼마 되지도 않는데 배로 그냥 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베드로가 물 위로 뛰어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해서 달려나가요. 그리고 예수님을 마주하게 되었을 때 보게 된 장면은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을 부인했을 때와 똑같은 모습을 예수님께서 그대로 재현해 놓으시죠. 모닥불을 피워놓고 또 시간도 새벽녘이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베드로에게 세 번 질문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 이 질문을 한 번, 두 번, 그리고 두 번 이미 답을 다 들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세 번 또다시 예수님께서 물어보시고 거기에 대해 답을 받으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 있는 큰 세 번의 큰 상처는 예수님을 향해서 베드로가 예수님, 저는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합니다라는 고백으로만 그 상처를 지워낼 수 있음을 예수님께서 알고 계셨기 때문이죠. 베드로는 분명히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큰 상처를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 새겨지게 되었는데, 이런 그 상처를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세 번의 고백으로 지워내게 만들어 주십니다. 베드로는 십자가 앞에서 도망쳤는데 예수님은 그 베드로를 찾아오시고 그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의 마음을 돌이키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이죠. 여러분, 살다가 주님 앞에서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주님 앞에서 큰 죄를 짓고 돌이킬 수 없는 죄를 짓게 되었을 때 주님 앞에 서기에 너무도 부끄럽고 또 삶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죄를 지어서 예수님 앞에 서는 것을 도무지 할 수 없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바로 그 순간, 우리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고 또한 저희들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십자가 앞에서 두려워 도망쳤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예수님 앞에서 잘못했던 그 사건, 그 죄악, 그리고 두려움 때문에 도망쳤던 그 모든 것들을 예수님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과거와 상처 때문에 독백하면서 그날 밤 때문에, 그 사건 때문에, 그 일 때문에, 그 사람 때문에 예수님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 예수님께서는 두려움 때문에, 상처 때문에 아파하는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은 그 상처를 예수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으로 채워주십니다. 성도를 향한 사랑으로, 또 그리고 그 사랑을 우리의 고백으로 확인해 주시죠. 그리고 참된 성도들은 예수님 앞에서 반드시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예수님, 그날 밤 그 사건 때문에, 그 일 때문에, 그리고 그 사람 때문에 제가 다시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그 죄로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이 고백을 주님께서는 저희들의 입술에서 받아내세요. 근데 여러분, 제가 조금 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분명히 십자가 앞에서 베드로는 두려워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을 그 일, 그 사건, 그 순간 때문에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저와 여러분들을 우리 주님께서 붙드시고 불러주시고, 그래서 결국에는 부끄러운 그 가운데에서 우리의 입술에서 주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을 받아내시면서 말씀드렸던 그 일, 그 사건 때문에가 아니라 여러분, 분명히 우리 주님께서는 그걸 바꾸어 내세요. 그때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겁니다. 예수님, 그 사건, 그 일, 그 사람 덕분에 분명히 저는 그때 두려움 때문에 도망쳤지만 주님께서는 저의 입술에서 마음에서 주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을 받으시게 될 때 하나님 그 순간을 돌이켜보니 하나님 그 순간 덕분에, 그 사건 덕분에 주님 앞에서 더욱더 바르게 서게 되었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반드시 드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그러했던 것처럼 저희들도 예수님 앞에서 그 십자가 앞에서 도망치는 순간들이 반드시 있어요. 이렇게 말씀에 순종하면 불이익을 받게 될까봐, 예수님을 따르면 바로 그 순간 내가 지었던 것을 놓아야 될까봐, 예수님을 따르면 큰 어려움을 만나게 될까봐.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을 그렇게 부인하고 도망쳤던 베드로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질문해 보세요. 베드로, 당신을 이렇게 훌륭한 사도로, 진정한 예수님의 수제자로, 초대교회 훌륭한 지도자로 서 있을 수 있게 한 사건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의 이 사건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실은 오늘 본문 말씀의 이 사건은 아무도 몰라요. 초대교회 누가 알겠어요? 근데 베드로가 이 말씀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서에 다 기록된 이유는 이 말씀을 베드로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전했기 때문이에요. 내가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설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사건 덕분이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예수님께서 나를 결코 부인하지 않겠다, 모른다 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해 주셨던, 알게 해주셨던 바로 이 사건 덕분에 저는 이렇게 서 있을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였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에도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혹은 내 영혼에 큰 상처가 되었던 그 사건이, 이 사건 때문에 하나님 저 하나님 떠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설 수 없어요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 주님을 향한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 사랑의 고백을 내어드릴 수 있고, 그리고 이것 덕분에 주님 앞에 온전히 바르게 설 수 있는, 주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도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을 부인할 때가 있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그러나 주님께는 감출 수 없는 여러 은밀한 방법들로 주님을 부인하며 살았습니다. 삶에 대한 두려움, 가진 것을 잃게 될까봐 두려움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외면하기도 하였습니다. 더 누리게 되지 못할까 걱정되어 손에 쥐었던 것을 꼭 쥐고 또 베풀지도 섬기지도 못하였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전하지 못하였고 어떤 때에는 그리스도인임을 숨기기도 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삶을 용기 있게 살지도 못하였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의 그늘 뒤로 숨어 예수님을 한없이 실망시켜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런 저희들을 여전히 용서해 주시고 또 다른 기회를 허락해 주시고 은혜의 손길을 펴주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이 한 주를 또한 저희의 삶을 살아가고자 합니다. 저희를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눈을 들여다보며 그 속에서 한없는 사랑과 은혜를 발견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움으로 인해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게 하시고 저희의 상처를 사랑으로 채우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과 함께하심의 역사가 삶 가운데 만나는 수많은 두려움들 가운데 예수님을 부인하며 예수님을 모른다 하며 나의 원함을, 내가 가진 그 작은 것들을 지켜내고자 애썼던 그 삶에서 벗어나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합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날마다 드리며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것을 소망하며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과 그 가정과 앞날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